안녕하세요 서울배기맛집 1 0 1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6 40i 모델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구조변경이 필요없는 브릴란트 배기와 그 다음 중통작업과 카본 머플러 팁까지 장착하였습니다 이렇게 가변 열었을 때는 카본 머플러 팁에서 나오는 배기음 멋있게 잘 나오는데요 예열은 모두 진행해서 가변 열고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악세 초조! 와, 배경. 정말 깊고 풍부하면서도 아주 부드럽고 고급스럽습니다. 자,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럼